예, 여러분 안녕하십니까. 아키텍처입니다. 오늘은 정말 오랜만에 모바일 게임 영상으로 만나게 됐는데요. 정말 오랜만에 만나게 되었습니다. 컴퓨터 영상만 올리다가 이제 핸드폰 영상까지 찍게 되었는데요. 이제 참 오랜만에 올리죠. 정말 오랜만에. 오늘은 이 한 번도 하지 못한 2cars라는 게임을 할 건데요. 보여드릴게요. 빨강색 차와 파란색 차는 각각 두 줄의 구역을 가지게 되고, 동그라미는 무조건 먹어야 합니다. 네모는 무조건 피해야 돼요. 동그라미를 못 먹거나 네모에 박는 순간 죽게 됩니다. 이걸 못 먹으면 이렇게 죽게 되고, 그리고 각각의 색을 먹어야 됩니다. 이 검은색 차는 이 파란색은 이 두 줄로밖에 못 움직이고 빨간색은 이 두 줄로밖에 못 움직여요. 이렇게 해서 양손에 이 피하기 능력을 하는 그 두뇌 트레이닝 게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한번 해볼게요. 쉬운 방법은 이게 두 개를 동시에 클릭하게 돼요. 그걸 막기 위해서 한쪽은 그냥 냅두고 움직여야 할 때만 이렇게 움직이면서 한쪽은 냅둔 상태로 다른 한쪽만 천천히 움직이는 게 좋습니다. 자, 아마도 초보이신 분들은 10점 정도 내실 거예요. 딱 처음 할 때 10점 내고 끝날 건데, 이 게임이 아무리 숙련됐다 해도 딱 오랜만에 처음 켰을 때는 한 100점이 가기가 힘듭니다. 왜냐하면은 이게 두뇌의 연결이 좋아야 되는데, 이게 하다가 중간에 멈춰서 다시 시작하게 되면은 이 연결이 끊겨서, 어쨌든 한번 해볼게요. 잠깐, 잠깐, 야야야, 볼륨 조절해야 된다. 야야야, 볼륨. 이렇게. 자, 야야야, 볼륨, 볼륨. 이렇게 해서 가주면 되겠습니다. 이게 끊긴 버그가 있을 거예요. 이게 영상이 중간에 막 끊기고 제 목소리만 잘 나올 텐데, 이거는 녹화 앱의 버그라서 제가 이 문제 때문에 핸드폰 영상도 많이 안 찍고 있는데, 이거는 이해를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우크. 간단하게 40점만 갑시다. 이 동그라미를 먹어야 점수가 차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이 또 동그라미가 나오는 숫자에 따라 점수가 달라지니까 운빨 게임이라고도 할 수 있겠죠. 실력과 운이 섞여야 되는 그런 게임입니다.
어지럽다. 네, 딱 목표치 가서 죽었네요. 간단하게 여기까지 해보았고, 여기서 영상 간단하게 마치겠습니다. 다음 시간에 뵈도록 합시다. 끝.